유명한 뭐죠? 수직 2등분입니다. 뭐라고? 수직 2등분이라고. 그 유명한. 어떻게 수직 2등분이야? 얘가 마이 콤마 3이야. 그럼 어디로 가? 얘가 A, B인 거야. 어떤 성질이 있어요? 수직 2등분 되는 성질이 있어요. 첫 번째 뭐요? 기울기가 노란색의 기울기는 a 플러스 2, b 마이너스 3인데 얘가 몇 나와야 돼요? 이 녀석의 기울기 2랑 어떻게 해야 돼요? 수직이어야 되죠. 그럼 역수이면서 부호 반대입니다. 요렇게 요렇게 곱하는 거거든요. 그럼 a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, b 마이너스 3이 되고요. A 플러스 2b는 6 넘기니까 4라는 관계식이 만들어지고, 두 번째로 뭐요? 중점이요. 무슨 점이요? 중점. U점. 어떻게 됩니까? 2분의 a 빼기 2, 2분의 b 플러스 3인데요. 이게 y는 x라는 직선 위에 있으니까 대입하는 거죠. 2배의 빼기 3 이렇게 지워지니까 양변에 2를 곱하면 b 플러스 3은 2a 빼기 4 2배 줬으니까 빼기 6이 되죠. 그럼 2a 마이너스 b는 마십을 넘기니까 13이 되나요? 그럼 너가 세 번째 뭐 하면 돼요? 연립하면 되겠죠. 이 친구랑 이게 그 유명한 뭐라고? 수직 2등분이야. 두 배 때릴게요. 뺍시다. 마이너스 5b는 5 나오고요. B는 빼기 1, A는 계산해보면 6 나옵니다. 내가 궁금한 게 뭐야? A 더하기 B인가? 답은 5. 3번.